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 보내시고 홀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밤이 깊어질 때 제자들은 거센 바람과 파도 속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 그들에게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는 주님께로 걸어갔지만 바람을 보고 두려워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거센 풍랑이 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주님께 고정할 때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지만 환경에 시선을 빼앗기면 두려움 속에 빠집니다. 주님, 폭풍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